여러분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대표 영어토론 김태연입니다. 오늘은 마지막 토픽을 가지고 있습니다. <laughs> 자, 오늘 20번째 토픽은 뭐냐면 유명인의 사생활이라는 제목이에요. 유명인의 사생활은 대중들에게 노출이 돼도 되는가? 아니다. 유명인이라고 해도 사람인데 그 사람의 사생활을 그렇게 시시콜콜 대중들이 다 알아야 될 필요가 있을까? 이런 이야기가 이제 찬반으로 있을 수 있죠. 그래서 유명세를 치르고 있는 사람에 대한 대가라고 얘기할 수도 있고, 근데 종종 보면 아무리 내가 오픈되어 있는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이렇게까지 내가 알려야 되는 거야? 이게 좀 심하지 않아? This is too much. 이런 생각이 들 때도 많이 있으니까요. 사생활 침해다. 이건 용납할 수 없다. 이런 얘기도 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192쪽을 보시면 되는데요. 자, 알렉스가 먼저 이렇게 시작을 해요. 우리 사회가 정말 유명인들의 사생활에 대한 이야기로 정말 넘쳐난다. 그렇게까지 정말 시시콜콜한 것까지 어떻게 다 노출되어야 되냐. 진짜 유명해지면 힘들겠다. 이런 얘기로 시작을 합니다. 자, 이때요. 오늘은 마지막 토픽이고 이걸 가지고 이제 녹음해서 올리실 때, 연습하실 때 가장 중요한 기본적인 거 신경 써주세요. 말씀드릴게요. 자음 정확하게. F 발음 정확하게, TH 발음 정확하게, Z 발음 정확하게 이런 거 신경 쓰시고, 두 번째는 강세를 둘 때 두고 빠질 때 빠지고, 사람이 어떤 모임에 가서도 늘 두드러지려고 하는 사람도 있는데요. 사실은 이렇게 정말 누울 자리를 벗고, 누울 자리를 보고 발을 뻗는다 이런 말도 있잖아요. 비슷하게 내가 강하게 주목받아야 되는 때도 있고 좀 빠져야 될 때도 있고 이런 것처럼 영어도 강세를 줘야 되는 게 있고 빠져야 되는 게 있어요. 그래서 먼저 강세를 먼저 보시면 Our society is flooded with celebrity gossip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거 신경 쓰시고요. It'd be really tough, it'd be really tough 이렇게 강세 두시고 When you become famous, when you become famous 이렇게 강세 두시고 이런 거 신경 쓰세요. 두 번째는 자음을 정확하게 Our society is flooded, flooded, F 발음. With celebrity gossip, gossip 할 때 S 발음. 그 다음 it'd be really tough, it'd be really tough. 끝소리 F 발음. When you become famous, famous 할 때 F 발음. 이런 거 신경 쓰시면 돼요. 그리고 내려가서도 the price for popularity thing 할 때 price P 발음, for의 F 발음, popularity P 발음, thing의 TH 발음 이런 거 다 정확하게 신경 쓰시면서 마지막이니까 진짜 유창하게 내가 정말 잘하고 있구나 그런 느낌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영어 토론은 이렇게 어떤 주제가 주어져도 이제는 여러분의 입에서 술술 나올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영어를 길게 말하는 게 정말 어렵지 않구나. 이렇게 재밌구나. 중간에 조금 틀려도 알아듣는구나. 이런 자신감도 얻으셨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것도 잘 올려주시고요. 마무리, 유종의 미를 거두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하실 거는 speaking이에요. 또 이제 speaking. 어떤 상황에서 영어를 잘하시는 거 그것도 또 준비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의 기대 많이 기다리고 있을게요. 김태연의 그 다음 프로젝트도 이어질 겁니다. 오늘은 마지막 시간 대한민국 대표 영어 토론 여기까지 마무리할까요? 김태연이었습니다. 다음 프로젝트로 다시 뵐게요.